네. 자, 오늘 이재명 대표가요. 김어준의 이 뭐 겸손 뉴스공장 나갔습니다.
겸손은 힘들다.
나가서 원래 30분 예상했는데 1시간 동안 1시간 반 동안 인터뷰를 했습니다. 근데 본인은 보니까 뭐 처음에는 뭐 본인 거기 담 넘어간 거 뭐 이런 이야기 뭐 하여튼 주고받고 뭐 하고 하는데 그날 아마 그 김혜경 씨가 이제 운전을 해서 간 모양이에요.
1시간 반이요? 어.
국회로 가서 그렇게 가서 이제 뭐 담 넘어가서 뭐 그렇게 이제 넘어갔던 모양인데 그걸 또 생중계 그때 했지 않습니까? 참 그때 보니까요. 이재명 대표가 제일 먼저 김어준한테 전화했대요.
어.
빨리 생방해주라. 생방해주라.
아, 근데 김어준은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했죠.
뭐 김어준도 본인도 하니까 그 차 보니까 주진우를 갖다 보내갖고 그 주진우가 이제 그 현장에 나꼼수 주진우에서 나꼼수가 그거 했잖아요.
예. 나꼼수의 주진우. 예. 네.
그러니까 참 그거 보면 이 좌파들은 그리고 또 이동형이한테 전화하고 뭐 이랬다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이 김어준, 이동형 뭐 이런 애들은 진짜 이쪽하고 완전 한 몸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예?
한 몸이죠.
옛날 같으면 우리가 뭐 방송사에다 전화하고 이럴 텐데 참 세상 많이 달라졌습니다.
그러니까요. 예.
근데 보면 이재명 본인 재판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더라고요. 아주 그냥 무죄 나올 것처럼.
음. 음.
근데 나올까요, 진짜?
아, 뭐 착각은 자유니까요. 예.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이제 당하겠죠. 예.
하여튼 본인이 오늘 유튜브에서 법원이 상식에 어긋나는 결론을 내릴 거라고 손을 꼽을 정도로 적고 또 기억에 관한 문제를 처벌할 수 없다. 근데 이게 기억에 관한 문제는 아니지 않습니까?
아니, 거짓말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죠.
예? 예.
기억력 테스트 하는 게 아니잖아요, 재판이. 거짓이냐 아니냐, 허위사실이냐 아니냐, 그거 아닙니까? 예. 근데 뭐 이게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하는 나라가 대한민국 한 나라다. 그것도 다 개구랍니다.
네.
예. 그 처벌하는 나라 많습니다. 예.
어쨌건 이재명 대표는 3월 달쯤에 나오겠다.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본인도 아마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아마 이 본인도 형사소송법에 따라서 이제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는 아마 뭐 지금 이제 예상되는 시나리오 하자면 안 나올 거다라는 예상을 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사실 우리 입장에서도 보면 그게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?
예. 그게 좋아요. 그렇죠. 예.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요. 예, 이재명이 3월 중, 본인도 좀 3월 중에 이제 항소심 결과 나온다고 1심하고 똑같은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, 예, 그러니까 예, 후보직 박탈, 아, 그다음에 당선 무효용 이렇게 나오면 그 상태에서 대법 판결이 나오기 전에 조기 대선을 치르게 되면 그게 이재명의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는 거죠.
네.
최악의 경우에 요번에 이재명이 당선되면 얼마 안 있어 대선 한 번 더 치를 수도 있다 하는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죠.
네.
예. 그러니까 이재명한테는 치명타가 됩니다, 그게.
네.
참 이재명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계엄군한테 잡힐까봐 국회 숲에 숨어 있었고 당 지휘도 순서를 정했다. 아, 참 이런 이야기를 했고, 예, 숲에 숨어 있었대요.
아, 숨어 있었대요.
겁이 많아갖고.
아이고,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 대표랑 비교를 해보세요. 한동훈 대표가 어디 숨어 있었어요?
예. <laughs>
예.
본인도 겁이 났던 모양이죠.
예.
아마 김혜경이 당시 옆자리 옆에서 뭐 좀 흐느꼈다고 그럽니다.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이 계엄이 터지면 본인이 아마 직접 할 거니까,
그걸 믿으세요?
예?
그걸 믿으세요? 흐느꼈다는 걸?
좀 착해요. 그 다 믿어요.
아, 그러시군요.
아우, 저 얼마나
예. 음. 음.
착한데. 그런.
심성이 아주 고우시네요. 예.
<laughs> 이 당시에 이제 김어준이가 본인을 뭐 이렇게 해야 할 것 같다는 뭐 전화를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니까 본인은 숨고 이제 이 주진우한테 이제 빨리 가서 현장에서 방송해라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뭐 그랬다는 것 같습니다.
음.
그 당시에 이제 본회의장에 왜 늦게 들어갔냐 이제 이 이야기를 하니까 이재명이 잡히면 안 되니까 당시 비서실장과 저 한준호 의원 3명이 같이 있었는데 148명이 모이면 들어가자.
음. 음. <laughs>
<laughs> 아, 역시 대단합니다.
아, 참, 진짜 간 보는 데는 진짜, 예.
150명이 넘어야 하는데 그때까지 위험에 노출될 것을 최소화해야 된다.
아.
150명이 넘어도 해제안이 의결 안 하기에 잡힐 각오를 하고 척후팀과 후방 경호팀을 두고 총 3팀이 동시에 숲에서부터 뛰었다.
예. 음.
<laughs> 이렇게 뭘 그렇게 본인이 참 두려워서 그렇게 했을까요?
음. <laughs> 예. 예. 예.
참 당당하게 뭐 한 대표처럼 그냥 딱 들어가서 그냥 딱 있으면 그게 뭐가 두려워서 그냥 척후팀을 보내고 뒤 팀을 보내고 숨어 있다가 야, 너 먼저 나가, 너 먼저 나가서 봐.
예. 그러니까요. 예. 어.
다 그렇게 하고 이제 150명 딱 모이기 때문에 살살 갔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?
야. 아, 그러니까 그날 보면 이제 그 비상계엄 발동되고 나서 정치인 중에 가장 먼저 이거는 국민과 함께 막겠습니다. 그 메시지를 낸 사람이 한동훈 대표잖아요.
네.
그 이재명 그 시간에 김어준한테 전화하고 있었네.
네, 그렇죠.
예.
전화하고 담 넘어서 숲에 숨어 있다가 야, 150명 됐냐?
예. 어. 아.
149명이야?
<laughs>
너, 야, 한준호 네가 먼저 가라야.
예.
한준호 딱 보내고 그다음에 살 가갖고 끝까지 이제 아주 본인이 눈치 보다가 이제 딱 들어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참 예.
그런 지도자와 당당하게 그냥 딱 가서 해제할 겁니다 하고 했던 사람과 이게요, 사람이 위기에 처하면 사람의 본성이 나와요.
그때 사람의 진가, 와, 진짜 그 진짜 백이 그게 드러납니다.
네. 네.
예.
저는 제일 먼저 도망갔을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왜 또 이렇게 자학을 하고 그러세요?
아닙니다. 저는 뭐,
그렇게 자학하면 굉장히 겸손하신 분이다 이런 평가가 나올 거라고 지금.
저는 솔직히 그래요.
예.
제가요, 그 옛날에 수배당했을 때 한 6개월을 안 잡혔어요.
예. 오.
네, 제가 도망은 잘 다닙니다.
그 도발의 천재.
네, 도망은 잘 다닙니다.
예. 예.
자.